구약성경 구백삼 페이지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일 절에서 이십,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우리 함께 읽으신 말씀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기업을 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시편 백삼십육 편을 가지고 이번 십일월 한 달 동안 우리가 감사의 제목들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데요. 오늘이 시편 백삼십육 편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감사합시다. 예, 추수감사절이 끝났다고 이제 감사가 끝나는 거 아니죠? 예, 오늘 또 우리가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그 말씀 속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약속들이 들어있죠. 하나님은 먼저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성취하시는 분이시죠. 그 약속하신 말씀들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창세기 십이 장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축복의 약속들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아브라함에게는 아직 자녀가 없거든요. 그런데 큰 민족을 이루겠다. 하나님이 놀라운 약속을 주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믿을 수 없는 중에 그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의 조상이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의 생각으로는 하나님 도저히 그럴 것 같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그것이 믿어지지 않아도 우리의 마음속에 아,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성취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참 놀라운 약속을 주셨어요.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언제 이루어졌습니까? 당장 이루어진 것은 아니죠. 아브라함이 약 비씨 이천 년경의 사람인데 그에게 주신 약속은 약 한 오백 년의 시간이 지난 후에 비씨 천오백 년경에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이 모든 약속들이 이루어지게 되죠. 출애굽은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의 사백삼십 년의 그 시간이 지난 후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 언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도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믿음의 증거는 바로 인내라고 하는 것이죠. 누가 기다립니까? 약속을 받은 사람이 기다리죠. 기다리는 사람, 인내로 그 약속을 기다리는 사람에게 그 약속이 성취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는 멀리 바라보아야 되죠. 우리 인생은 짧기 때문에 우리는 한국 사람들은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빨리빨리 당장 기도하면 당장 응답을 우리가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아주 멀리 길게 보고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 우리가 받기 위해서는 멀리 바라보고 믿음으로 인내로 기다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약속하는 땅으로 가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죠. 그러나 아브라함 당대에는 그 땅을 다 얻지를 못했어요. 부분적으로 아브라함이 돈을 주고 묘지를 사는 것들은 있었죠. 그러나 그 가나안의 모든 땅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긴 시간이 지난 후에, 약 오백 년의 시간이 지난 후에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던 것이죠. 우리들도 보면요, 저도 이제 한국에서 미국으로 올 때 생각해 보면 제가 창세기 십이 장의 말씀을 제가 읽고 미국에 왔거든요. 하나님께서 왜 나를 미국으로 부르실까? 미국에 아는 사람 한 명도 없고, 미국은 정말 태어나서 가본 적이 한 번도 없는 땅인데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곳으로 부르실까? 그때 제가 창세기 십이 장을 읽었어요. 창세기 십이 장을 읽으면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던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 미국 땅에서 복을 받게 하시리라 라는 그런 믿음으로 비행기를 탔습니다. 자, 빈손으로 왔던 우리 이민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미국에서 살 수 있는 땅을 우리에게 얻게 하셨죠. 제가 미국에 와서 받은 첫 번째 인상은 땅이 참 넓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땅이 참 넓다. 가는 곳곳마다 자연이 좋고 사람들이 살지 않는 빈 땅이 얼마나 많은지요. 물론 주인은 있겠지만 땅이 얼마나 넓습니까? 미국에 와서 제가 저희 교회나 또 집에서 그 땅을 볼 때마다 마음에 참 감동이 있어요. 저희 집에 뒤에 조그마한 땅이 있는데 그 땅을 팔 때마다 아, 이건 내 땅이다. 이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내 땅이다. 거기에 있는 풀을 뽑을 때마다, 거기에다가 뭐 곡식을 하나, 뭐 채소를 하나 심을 때마다 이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땅이다. 우리 교회의 땅이 얼마나 넓습니까? 앞, 앞뒤로 얼마나 땅이 넓습니까? 봄에는 화단 정리하고 잡초를 뽑느라고, 또 가을에는 이 주변에 있는 나무들을 보면서 가지를 치고 또 낙엽을 치우느라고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도 마음속에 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아, 교회를 주시고 이 넓은 땅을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땅을 주셨구나. 할렐루야. 예, 이 땀 흘려 팔 수 있는 땅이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예, 풀을 뽑을 수 있는 땅이 있고 이 낙엽을 치울 수 있는 땅이 있는 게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직도 미국에 땅이 없는 분들은 기도하세요. 하나님, 저에게 땅을 주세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을 주세요. 미국의 이 넓은 땅에서 저에게도 땅 한 평 주세요. 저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업을 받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그 축복을 우리 성도들에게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넓은 미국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기업을 우리가 축복으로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축복은 무엇입니까? 비천한 가운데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이죠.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삼 절에 보게 되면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상태에 있었습니까? 애굽의 종으로 있었죠. 이집트의 노예로 있었죠.
종으로 산다는 것, 노예로 산다는 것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인생입니까? 태어날 때부터 노예로 태어나서 평생 노예로 살다가 자녀를 낳아도 그 자녀가 또 다른 사람의 종으로 살아야 되는 이 안타까운 비참한 현실이죠. 자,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이제는 자유의 신분으로 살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것이죠. 잃어버렸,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존귀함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죠. 또한 긴 역사가 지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을 때에도 그 바벨론의 칠십 년의 포로 생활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을 회복시켜 주셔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십니다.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존귀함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넘어지고 쓰러지고 절망에 빠져있는 우리의 영혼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들로 삼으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세상을 살다 보면요, 때로는 우리의 자존심이 무너질 때가 있어요. 우리의 이 자긍심이 무너질 때가 있어요. 아, 이제 나는 더 이상 쓸모가 없구나. 이제 나는 실패했구나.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아니다! 너는 내 자녀다. 너는 내 아들이고 너는 내 딸이다. 네가 어떠한 형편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는 너를 사랑한다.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부르시는 것이죠. 신약에 보게 되면 탕자의 비유가 있죠. 아버지의 모든 재산을 받아서 자기의 상속분을 다 받아서 그 이방에 가서 허랑방탕하고 그걸 다 써버립니다. 그리고 돼지의 열매로 먹는 그 탕자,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의 마음속에 아, 내가 여기서 굶어 죽니, 이제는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이제는 아들이 아니라 이제는 종으로라도 살면서 아버지의 집에서 이제는 내가 종으로 살아야 되겠다. 먹을 것을 해결해야 되겠다. 그가 돌아오죠. 그가 돌아올 때 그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그를 밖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를 끌어안고 그의 옷을 새 옷으로 갈아입혀주고 그 아들을 위해서 반지를 끼워주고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실패했든지 관계없이 우리가 주께로 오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언제든지 품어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기가 우리의 행복의 장소고 이곳이 우리가 사랑을 받는 장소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의 낮아진 자존감이 다시 회복하게 되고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의 형상을 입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것이죠. 구원의 은총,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내 모습 이대로 우리를 받아주시는 주님의 은혜, 이것이 주님의 사랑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할 때마다 그들을 다시 비천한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실패하고 넘어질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지난 한 주 우리가 세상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았든지 간에, 어떠한 모습으로 실패했든지 간에 이 시간 주 앞에 나올 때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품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에서 보호해 주셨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사 절을 보게 되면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가는 가운데 아말렉 사람들이 뒤에서 괴롭힙니다. 노약자들을 괴롭힙니다. 연약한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자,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물리쳐 주시고 또 모세를 통해서 요단강 동편에 갔을 때 거기에 있는 강대한 왕들을 이기게 하시고 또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강 서편에 있는 가나안의 강대한 왕들을 이기게 하시고 그 땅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 광야에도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방해가 있습니다. 많은 대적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광야를 지나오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의 이 모든 어려움과 대적들을 이기게 하시고 오늘 이 자리에 이르도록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남은 신앙의 여정 가운데도 악한 원수 사탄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고 핍박할지라도, 어떠한 대적들이 우리의 신앙을 가로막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대적들을 이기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 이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자, 우리 인생을 사는데 가장 필요한 것 무엇입니까? 먹을 것이죠. 아, 먹을 것이죠. 우리가 일하는 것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먹기 위해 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먹기 위해 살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가는 동안 광야에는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물을 주시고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셔서 그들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목사님, 아, 교회의 밥이 너무 맛있어요. 아, 교회만 오면 밥이 맛있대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예, 남이 해준 밥은 다 맛있잖아요. 집에서 밥을 하시다가 교회에서 다른 성도들이 열심히 밥을 해주면 얼마나 맛있어요. 예, 두 그릇씩 드셔도 됩니다. 많이 드세요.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가운데 일용할 양식을 주십니다. 일용할 양식이 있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로 하여금 일용할 양식을 먹고 살도록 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남은 생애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사람들은 근심 걱정이 많아요. 오늘 먹을 것은 대충 해결됐는데 그러면 또 내일은 뭘 먹지? 또 다음 주에는 뭘 먹지? 다음 달에는, 내년에는 뭘 먹지? 십 년 뒤에는 뭘 먹지? 고민이 많단 말이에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염려를 내려놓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염려는 무엇입니까? 미래에 대한 염려죠. 근심 걱정이죠. 우리의 인생을 누르는, 우리의 기쁨을 누르는 염려죠. 염려는 하나님께 맡기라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의 괴로움, 오늘 내가 해야 할 일들은 오늘의 내가 해야 할 사명을 감당하는 것으로 충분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기쁨으로 감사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기업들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땅을 주셨고, 우리에게 먹을 양식을 주셨고, 우리에게 가정을 주셨고, 우리의 생업과 일터를 주셨고, 또 우리에게 이 아름다운 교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누가 건강한 사람입니까? 건강 걱정이 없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에요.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건강을 생각해서 뭐 밥도 다 이제 잡곡으로 드신다랄지, 밥도 조금만 드시고 그렇게 하는데, 젊은 사람들 보면은 아 뭐 현미, 백미 가리지 않고 뭐 그냥 막 먹어요. 밥을 막 먹어요. 야, 아직 건강하구나. 아직 건강하구나. 이거 먹어도 괜찮, 괜찮은 사람이구나. 걱정이 없어, 젊은 사람들은. 건강하니까. 자, 누가 진짜 부자입니까? 돈 걱정이 없는 사람이 진짜 부자예요. 할렐루야. 돈 걱정이 없는 사람이 진짜 부자예요.
더 이상 필요가 없는 사람이 진짜 부자죠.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진짜 부자인 것이죠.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을 자신의 목자로 삼는 사람이 진짜 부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고 하나님을 따라 지금까지 왔는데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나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대적들로부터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주님의 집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가진 것이 너무 없어도 걱정이고요, 가진 것이 너무 많아도 걱정입니다. 일용할 양식이 있어서 그것으로 감사할 수 있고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다면 그 인생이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잠언에는 아굴의 기도가 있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기도예요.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을 보게 되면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이 아굴이라고 하는 사람이 두 가지를 기도합니다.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첫 번째 기도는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늘 정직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범죄하는 자리에 들지 않고 주님 앞에서 늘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기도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심령 가운데도 이 아굴처럼 하나님 앞에서 늘 정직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범죄하는 자리에 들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기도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기도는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셔서 그것으로 만족하며 그것으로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두 번째 기도예요. 이 기도가 저는 위대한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하나님이 누구냐 할까 하오며, 사람들이 재물이 많아지고 권력이 많아지면 사람들이 교만해져요. 그 권력을 의지하고 재물을 의지하고 하나님과는 관, 관계없는 그런 삶을 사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오히려 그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던 사람들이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나면 그들이 타락하고 부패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너무 가난하면, 먹을 것이 없으면, 한국말에 그런, 뭐 그런 말이 있죠. 목구멍이 포도청이다. 목구멍이 먹는 게 무섭단 말이에요. 못 먹으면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 배가 고프면 양식을 위해서, 먹을 것을 위해서 무슨 짓이라도 사람들이 하려고 하기 때문에 가난하게 되면 혹시라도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며 살지 않을까, 물질의 유혹을 받고 남의 것을 도둑질하고 죄를 짓지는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러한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오직 내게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하나님을 잘 믿는 신앙생활을 위해서 하나님을 떠나지도 않고 하나님을 욕되게도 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에게 꼭 필요한 양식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아굴의 기도죠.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지고 주일을 성수하며 하나님께 주신 것들로 만족하고 감사하며 일용할 양식을 먹고 하나님이 주신 소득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사람, 믿음으로 드릴 수 있는 사람이 진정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정직하게 살아도 하나님이 먹을 것을 주시고, 주일을 성수해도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십일조를 드려도 굶지 않고 일용할 양식으로 먹을 수 있는 사람, 그러면 행복한 사람이죠. 더 이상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에 많은 은금 보화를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사치하고 허랑방탕하며 우리가 타락한 삶을 살지 않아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 행복한 인생이죠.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감사하고 그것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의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며 살아가는 인생, 그 인생이 가장 복되고 행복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들로 우리에게 필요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라. 크신 은혜로 오늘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기업을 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주시고 우리의 생업을 주시고 우리에게 교회를 주시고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행복은 어디에 있습니까? 행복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고 사는 곳에 행복이 있죠. 행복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로 만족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 때 거기에 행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행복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을 돌보고 부모님들을 돌보고 이웃들을 돌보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때 거기에 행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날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남은 평생토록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기업을 축복으로 누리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의 달을 보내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총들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인생의 모든 환난 풍파 가운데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우리에게 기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남은 생을 하나님께 의탁하며 믿음으로 서는 귀한 성도들, 하나님 저들의 믿음을 받아주시고 저들의 남은 인생의 길 가운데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놀라운 축복들을 누리게 하시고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 이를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